어제 서울에서는 가스통을 가득 실은 트럭이 사고를 일으켜서 연쇄 폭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고압가스 적재 차량이라든지 유조차와 같은 위험물을 실은 트럭이 과속으로 달리다가 급정거하거나 회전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뒤따라가던 운전사들은 정말 아찔한 순간을 맞기가 일쑤입니다. 심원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반쯤 종로구 평창동 육교 밑에서 부탄가스통 오천육백 개를 싣고 가던 트럭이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육교 교각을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해 가스통 연쇄 폭발로 사고 트럭과 앞서가던 소형 버스가 전소됐습니다. 또 부탄가스가 폭발하면서 불길이 이십 미터나 치솟았고 폭발음에 놀란 주민 오백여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가스통을 가득 싣고 마구 달리는 차량을 보고 운전자들은 달리는 미사일이라고 말합니다. 고압가스 운반 기준에 따르면 충전 용기는 자전거나 오토바이로 운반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가스 판매업소에서 가정이나 영업장으로 가스를 배달할 때 보시는 것처럼 거의 모두 오토바이를 이용하고 있어 충돌 사고라도 일어날 경우 가스통은 폭탄이나 다름없는 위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차량 상단에 위험 고압가스라는 그런 표시를 적색으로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적색으로 표시를 하게 되면은 차가 운행 중에 운행하는 그 주위의 차들이 상호 서로 그 경계를 하고.
당연히 하게 돼 있는 안전 경계 표시도 달지 않은 채 각종 안전 규정을 무시하고 거리를 달리는 위험물 때문에 시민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가슴을 졸여야 합니다. 엠비씨 뉴스 심원택입니다.